반갑습니다. 우리 십일월 넷째 주 우리 사랑방 우리 나눔 공부에 동참해 주신 우리 모범생들, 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 팔 절, 우리 지난 월요일, 어, 새벽 묵상 이제 본문이었는데요. 음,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세상의 풍조를 쫓지 말라, 자, 이런 제목으로 함께 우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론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자아 실현의 욕구가 강한 시대입니다. 현대인들이, 어, 원하는 자아 실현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대부분 자기 욕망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현대사회는 자기 욕망이 인생의 길잡이, 삶의 스승이 된 시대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사욕을 쫓지 않고 사명을 따르려면 시대를 거스르는 힘이 필요합니다. 진리를 추구하는 선한 일꾼이 되려면 욕망을 숭앙하는 세상 풍조를 거슬러야 하기 때문입니다. 시대를 거스리는 삶에는 분명 고난이 따르겠지만 고난의 경주 끝에는 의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 세상의 풍조를 쫓지 말라. 어, 풍조를 쫓지 말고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복음의 선한 일꾼으로 세워져라 라는 참 그런 주제인데요. 어, 사도 바울의, 어, 로마 감옥으로 가기 전에 그리고 사형당하기 바로 직전에 쓴 마지막 그의, 음, 편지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본문인데요. 자, 먼저 우리 큰 일 번, 우리는 세상 말씀을 세상에 전파하는 전도자입니다. 일 절로 육 절이고요. 방갈로 일 번, 말씀을 전파하기 위한 자세는 무엇입니까? 자, 이 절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어, 말씀을 전파하기 위한 자세는 무엇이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야 하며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해야 한다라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렇게 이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내가 어떠한 결과물을 만들어내어서 자신을 증명하는, 음, 그러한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행위 그 자체가, 어, 우리가 복음을, 어, 전하는, 음, 그런 모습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그냥 순종하는 그 행위 그 자체예요. 내가 무엇을 만들어내고 뭐 복음의 열매가 있고 그것은 차후의 문제예요. 일단은 내가 말씀에 순종하는 행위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자의 자세여야 하는데요. 하나님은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에 힘쓰는 자세를 요구하셨습니다. 그 결과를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그 자세.
또한 사람이 변하든 그러지 않든 오래 참으며 권면하기를 명령하셨어요. 요즘 같은 시대에, 오늘 같은 시대에 복음은 전해지지 않는다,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그런데 요즘만 힘든 것이 아니었어요. 좀 과거 예수님 당시 또 우리 사도행전에 쓰여졌던 그 복음의 역사가 불일 듯이 일어났던 그 초대교회는 지금보다 훨씬 더 예, 힘들었습니다. 사실 요즘만 힘든 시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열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변하든 그러지 않든 우리가 오래 참으며 인내하며 복음을 전하기를 명령하신 것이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자, 이 말씀에 순종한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성공이에요. 얼마만큼 대단한 열매를 맺었느냐가 아니라 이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행위, 그 자세, 그것 자체가 우리가 누릴 성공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바울은 자신은 심고 물 주는 자에 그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그럼 심고 물 주는 자는 결과를 정하는 자가 아니에요. 결과를 만들어내는 이가 아니에요. 단지 충성하는 종일 뿐이에요. 오직 자라게 하시고 결과를 정하는 주권자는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자세는 좋은 때든 나쁜 때든, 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며 범사에 오래 참음으로 인내하며 우리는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번 마지막 때의 사람들은 어떤 풍조 속에서 살아갑니까? 자, 삼 절 사 절 때가 이르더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마지막 때의 사람들은 바른 교훈은 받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귀가 가려워서 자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른다라는 거예요. 바른 교훈을 따르기보다 자기의 비위를 맞추어줄 스승을 많이 두려고 하고 진리보다는 허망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될 거라는 거예요. 본래 사람들은 이 들어야 할 말보다 듣기 좋은 말을 따라서 갈 때가 많죠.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사람들은 더욱더 자기 욕망에 충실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 자신의 그 욕망을 자극하는 그런 달콤한 말들을 속삭여주는 그런 삶의 선생들을 많이 예, 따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현대사회는 그 어느 때보다 우리 인간의 자유가 강조되고 있는 그런 사회죠. 그러나 그 자유라는 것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떠나는 것이라면 그것은 자유가 아니라 방종이며 그 결과는 비참해지리라는 것은 너무나 자명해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런 바른 교훈보다는 자신이 듣기 좋은 말, 자신의 안에 있는 욕망, 예, 그 방종에 빠지려는 그 욕망을 어, 격려해주고 그것을 인정해주고 합리화해주는 어, 그러한 거짓 스승들을, 그런 허탄한 이야기들을 많이 따르게 될 것이다 라는, 예, 그런 말입니다. 자, 삼 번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달리 하나님의 일꾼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자, 오 절. 그러나 이러한 시대를 너희들이 살아가게 되겠지만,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모든 일에 신중하여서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자기의 직무를 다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네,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진리와 멀어진 달콤한 그 교훈들이 너무나 난무하는 오늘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일꾼이 바로 서려면 모든 일에 신중한 자세가 네, 필요합니다. 성도는 이 세속의, 그 세속의 유행에 가볍게 휩쓸려 다녀서는 안 돼요. 진리에 정말 견주어 잘 살펴보고 또 돌아보아 자신의 마음과 행동을 우리는 잘 가다듬어야 돼요. 이러한 삶의 자세는 때로는 사람들의 환영을 받지 못할 것이에요. 오늘날 이런 자세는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죠. 사람들의 환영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심지어는 비난과 핍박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참 일꾼은, 복음의 일꾼은 이러한 고난을 이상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고난 속에서도 진리를 전하는 일에 힘쓰는 이들이 바로 하나님의 일꾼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꾼들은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자기의 직무를 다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 나눔 일 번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단락을 통해서 나눔 일 번, 주의 일꾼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나의 전도 대상은 누구인지, 그를 예수께로 인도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우리 지난주에는 특별히 행복 나눔 축제였는데요. 이번에 음, 참석을 했건 하지 않았건 우리가 어떤 브이아이피들을 가슴에 품고 우리가 기도를 했었는가, 또 이번, 어, 이번 행복 나눔 축제 때 어떠한, 예, 좀 일들이 있었는가, 이런 것들 한번 나눠보시면 좋겠고요. 또 이런 전도 대상자가 이제 없었던 분들은, 예, 또 왜 없었는지, 예, 또 내가 어떤, 어, 이들을, 어, 전도 대상자로 품어야 되는지, 어, 뭐 이런 것들 한번 나눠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말세의 사람들은 자기 욕심을 부추기는 달콤한 말에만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오늘날 신앙과 거룩함을 파괴하는 달콤한 거짓 교훈은 어떤 것들인지 이야기해 봅시다.
삼 절 사 절 말씀처럼 사람들은 정말 바른 교훈을 따르기보다는 자기 비위를 맞춰줄 스승을 구하며 진리보다는 허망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어, 나를 부인하는 음, 그런 복음의 요구보다 너의 멋대로 살라라고 하는 그런 자아숭배의 복음. 아, 그냥 마음껏 사세요, 그냥. 예. 어, 이러한 어, 자기 숭배의 복음에 사람들은 많이 환호하고 있죠. 그리고 정말 신기루 같은 음, 그러한 헛된 기대를 실현 가능한 실제인 양, 그런 속이는 말씀에 사람들은 환호하고 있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긍정의 힘이란 것. 내가 꿈꾸고 내가 욕망하고 내가 생각한 대로 그냥 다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어, 그러한 거짓 복음의 사람들은 오늘날 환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과 또 쾌락과 또 권력을 약속하는 영웅 신화들, 이렇게 네, 성공했다는 성공 신화, 또 출세 신화, 참 이런 것들에 사람들은 더욱더 솔깃해하는 그러한 시대죠. 그 외에도 뭐 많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죠. 어, 뭐 요즘에 유튜브에 하도 많이 제가 왜 그런지 모르지만 저에게 많이 떠서 이 십일조를 하지 마라, 예. 주일 성수를 하지 마라, 아, 좀 자유롭게 하세라. 예. 십일조는 뭐 구약의 율법이다라는 이러한 것들, 너무나 달콤한 교훈들이죠. 예. 안 그래도 하기 싫은데. 또 자유, 예. 거짓 자유죠. 이런 것들이 참 오늘날 어, 우리의 신앙과 거룩을 파괴하는 달콤한 예, 거짓 교훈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외에 한번 우리 서로를 한번 나눠보시면 좋겠고요. 자, 우리 큰 이 번, 예, 두 번째 이 번 단락입니다. 바울이 지난 삶을 회고하고 앞날을 전망합니다. 육 절 팔 절인데요. 일 번, 바울은 자기 삶을 회고하며 뭐라고 고백합니까? 칠 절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자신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럼 사도 바울은 지금 차가운 로마의 지하 감옥에서 편지를 쓰며 자기의 죽음을 지금 직감을 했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앞둔 사도 바울의 마음은 절망이나 두려움, 허탈감 따위가 지배하지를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골인 지점을 앞둔 경주자의 그 영광만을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자신이 받았을 그 영광, 그 면류관만을 생각했습니다. 바울은 그의 승리를 그 사역의 성취나 어떠한 성공에서 그는 찾지를 않았습니다. 그의 승리는 달려갈 길을 온전히 마친 충성과 그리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인내, 그 충성과 온, 어, 인내에서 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신자의 참된 성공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나가는 순종의 길, 그 인내의 길, 거기에서 우리의 참된 성공, 하나님이 칭찬해 주시고 관 씌워 주시는 그 면류관을 받았으리는 그 성공이 바로 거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선한 싸움을 마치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며 자신의 삶을 회고하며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번입니다. 바울은 자신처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무엇이 예비되어 있다라고 말합니까? 자, 팔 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나와 같이 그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주시게 될 것이다. 예비되어 있다. 무엇이 예비되어 있다고요? 의의 면류관. 자, 면류관은 당시의 그 운동 경기의 승자들에게 이제 수여하는 것으로 월계수 나무나 또한 상수리 나무 등의 잎을 엮어서 그렇게 음, 만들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올림픽에서 우리가 마라톤 음, 그 금메달 선수에게 월계관을 씌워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바울은 그 어두운 감옥에 갇혔고 결국 핍박자의 그 손에 의해서 죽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패했고 그래서 세상이 승리를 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아요. 결국 영원한 승리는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의, 그 복음의 의 안에 있습니다. 그 의가 바로 바울의 면류관이 될 것이에요. 그가 받아 쓰게 돼요. 그리고 그 면류관은 바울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 주어지는 승리의 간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 최후의 면류관을 우리가 고대하며 세상의 풍조를 쫓지 않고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나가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 나눔 삼 번입니다. 죽음이 목전에 있다면 지금까지 나의 삶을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오늘 바울의 고백과 견주어 생각해보고 나눠봅시다. 어, 사도 바울은 지난 자신의 그 삶을 돌아보면서 선한 싸움을 싸운 시간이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믿음의 경주였다. 우리는 지금 나의 삶, 지금도 일 초, 이 초 사라지고 있는 시간들, 이내 아침 안개와 같이 시 사라져버릴 시간들, 화살과 같이 날아가 버릴 그런 시간들, 그 남아있는 시간들, 나의 호흡이 지금 코끝에 붙어있는 동안 우리는 나의 삶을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오늘 바울의 고백과 견주어서 서로 생각해보고 나눠보고 또 고백해보고 결단하는 그런 시간들이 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이번 주 참 사도 바울의 그런 마지막 최후에 남긴 그런 어, 고백이자 예, 권면인데요. 세상의 풍조를 쫓지 말고 허탄한 이 시대 가운데 사람들은 허탄한 말을 좋아하고 허탄한 말을 해주는 이의 귀를 솔깃하고 따라가는 이러한 시대이지만 너는 인내하며 또 옳게 분별하며 온유하며 진리 가운데 살아가서 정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정말 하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기대하며 나아가라는 이 권면을 우리가 가슴에 새기며 우리의 남은 생애를 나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